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오늘은 헬멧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근래에 제 지인분들께서 그리고 어, 동생, 친구, 형들 어, 많이들 물어보셔요. 저에게 아라이 헬멧 어떠냐고. 저는 오래전부터 이 브랜드를 어, 봐왔고 또 음, 새로 나오는 제품들 구매도 해보고 했기 때문에 어, 그 차이점들 그리고 사, 이걸 구매하는 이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헬멧을 고르는 데 있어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간지가 난다, 뭐 비싸다, 뭐가 안전하다, 뭐 이런 걸 떠나야 돼요. 우선 핏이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사람 머리가 다 똑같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릅니다. 어떤 브랜드에는 내 머리가 잘 맞는 게 있고 어떤 브랜드는 안 맞는 게 있어요. 자, 어, 아라이 같은 경우에는 제 머리에는 잘 맞아요, 우선. 그리고 원래 순정 상태에서는 안 맞는데 볼패드를 바꿔주셔요, 거기서. 바꿔주셔가지고 조금 피팅을 해주시는 편인데, 어, 우선 핏이 제일 중요한 이유는 어, 신발이랑 똑같아요. 하루 종일 신고 있듯이 신발을 하루 종일 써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 머리에 피가 안 통한다거나 조금 불편하다면은 오토바이를 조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불편해지게 돼요. 어, 사실 장거리를 가게 되면은 내구, 내구전인데 그 바이크 내구성도 중요하지만 사람 인체의 그 내구성도 중요한 하나의 마라톤인 거죠. 마라톤에서 신발이 불편하면은 그냥 개고생하는 거예요, 그냥. 자, 우선 핏이 맞아야 된다는 이유가 그렇고요. 그 다음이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안전성이 제일 중요한데, 어, 스넬, 이씨이, 디오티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이런, 어, 외부적인 헬멧 안전도 테스트 기관이라고 할게요. 그런 기관들이 제시하는, 어, 그런 안전성 테스트들 모두 다 통과한 제품들이고, 어, 아라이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헬멧 검사 그 기준, 그 스탠더드가 스넬이나 이씨 이런 데보다는 디오티보다는 훨씬 높고, 어, 훨씬 더 높은 그런 체계를 갖고 있는 회사이고요. 어, 핏, 그 다음에 안전성, 안전성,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통기성이라고 봅니다. 통기성과 밀폐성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제가 매끄럽게 진행을 못하는 이유는 대본도 없고 뭐 생각도 없이 하는 거예요, 사실.
근데 머리에 그냥 딱 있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어, 들어주실 분은 들어주시면 되고 <laughs> 이 사람 또 헛소리 하네 이러면은 그냥 나가주세요. 그냥 좋아요도 필요 없고 뭐 팔로우 안 하셔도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 구독 안 하셔도 돼요. 부담 없이 보십시오. 자, 통기성. 통기성을 먼저 얘기하자면은 RX-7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위에 통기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요게 기가 막혀요. 자, 부드럽게 몇 년을 착용해도 전혀 이상 없이 움직입니다. 덕트가. 이 덕트가 또 떨어뜨렸을 때 상당히 헬멧을 살려줘요. 그러니까 넘어졌을 때 말고 내가 들고 가다가 떨어뜨리거나 헬멧을 <laughs> 걸어놨는데 떨어진 경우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때 이런 거 맞으면은 이거 교환이 가능한 파츠들입니다. 그렇게 안 비싸요. 이거 바꿔줄 수가 있고, 또 앞부분에도 통기구가 두 개 있고, 자, 이렇게 입 쪽 여기 이거를 너무 열어놓고 다니면은 입술이 터요. 그러니까 <laughs> 잘 닫고 다니시면 되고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또 여는 방향에 따라서 공기가 위로 가냐 또 직방으로 들어오냐 뭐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하시다 보면은 알게 됩니다. 설명하기 힘들어요, 그런 것까지. 자, 요 뒤에는 이제 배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이쪽에서 흡기가 이루어진다면은 이쪽으로 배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쪽으로. 자, 제가 머리를 밀어요. 저는 머리를 미는 스타일의 사람인데 이 통기구를 열어놓으면 정말 시원하게 공기가 지나가는 게 느껴져요. 머리 길 때는 못 느꼈습니다. 여기도 뭐 날개 하나 있었는데 이거 뒤에 tandem 하다가 박아가지고 이렇게 날라갔고, 뭐 상관없어요. 저 없어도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통기구가 있고 요 밑에도 뭐가 있어요. 이거는 작동하는지 모르겠는데 돈 써서 이걸 만들어서 붙여 놓은 거 보면은 뭐 기능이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이 헬멧 상당히 좋은 RX-7 헬멧인데요. 어, 밀폐성에 관해서 얘기하자면은 왜 밀폐가 돼야 되냐? 비가 올 때도 저는 오토바이를 타거든요. 그리고 추울 때도 타는데 그때 이걸 다 닫아버리면은 비가 정말이지 한 방울도, 단 한 방울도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진짜 락앤락처럼 닦여요. 완전 락앤락에 된장국 넣고 자신있게 가방에 넣어도 되잖아요. 안 흐를 걸 아니까, 그쵸? 자, 똑같아요. 아라이 헬멧도 밀폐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이게 RX-7 기본형 흰색이고요. 흰색이고요. 이거 검은색. 이게 사실 검은색이 아니고 카본 헬멧입니다. 자, 이게 지금 현존하는 헬멧 중에서 제일 비싼 헬멧이에요. RX-7엑스 SRC. 자, 삼백육십오만 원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자, 쉐입도 똑같고 기능도 똑같아요, 여러분. 똑같은데, 자, 이 헬멧의 경우에는 어, 제가 마지막으로 재봤을 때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킬로그램였던 것 같고, 요거 일 점 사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확실한 거 한 가지는 둘 사이에 이백 그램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건데, 이 이백 그램의 차이가 어, 손에 이렇게 있을 때는 잘 몰라요. 손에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이백 킬로그램 그걸 감지해, 눈 감고 감지해내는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머리에 썼을 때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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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차이가 나요. 이백 그램이. 특히나 고속으로 달릴 때도 엄청 차이가 나고, 어, 장거리 갈 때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제가 원래 기존에 이 흰색 헬멧을 쓰다가 이 카본 헬멧으로 바꾼 이후로 이 헬멧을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진짜 한 번도 안 썼어요. 이거를 세탁해야 될 일이 있었던 날에도 이걸 안 썼어요. 손이 안 갑니다. 이제 이거 사실 팔아야 되는데, 아유, 이, 누가 쓰는 헬멧을 누가 사요, 이런 거를. 자, 프로쉐이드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안에 핀 락도 기본 옵션으로 주고, 어, 아라이 가방도 하나 줘요. 이 헬멧이 진짜 그림 같은 헬멧이죠. 자, 진짜 좋아요. 이거 이거 써보면은 다른 헬멧 못 쓰니까 절대 장난으로라도 써보지 마세요. 진짜 살 거면은 써보고, 웬만해서 안 살 거면 쓰지 마세요. 괜히 마음 상합니다. 자, 뭐 그런 헬멧이 있고, 제가 옛날부터 아라이를 좋아했다고 말씀드렸나요? 아, 옛날부터 아라이를 좋아했었는데, 좋아했었던 이유가 그 데칼 모양이에요. 수오미도 참 좋아했어요. 데칼 때문에. 그 알도 드루디 이태리 디자이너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지? 디자인 해놓은 헬멧들을 참 좋아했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나이가 좀 들고, 어, 차분한 오토바이도 좋아하고, 어, 다양한 오토바이도 타야 되잖아요. 스쿠터도 타야 되고 스포츠바이크도 타야 되고 투어러도 타야 되고, 뭐 제가 아메리칸 그 크루저죠. 크루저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타게 될 날이 온다면은 이런 거 하나 쓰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듯이 그 휘황찬란한 헬멧을 어렸을 때 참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바두갈처럼 <laughs> 바두갈처럼 이렇게 단아한 헬멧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아, 사실 제가 뭐 이런 헬멧에 대한 기술자도 아니고 뭘 잘 아는 사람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 제품을 제품으로서 봤을 때 타사 헬멧이랑 비교를 했을 때 정말로 우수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잘려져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잘려져 있다 하면은 어쨌든 간에 절삭이 들어가잖아요, 이 쉘에. 어우, 씨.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패킹이 덧대어져 있어서 안 보이는데 좀 오래된 아라이들 열어보시면 알아요. 아라이 혹은 타사 헬멧과 비교했을 때 정말 이 절삭되어 있는 게 정말 깔끔하고, 여기 안에 구멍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정말 깔끔하게 떨어져요. 자, 보이시나요? 이런, 이런 파츠들 하나하나가 정말 고급스럽고 도장 퀄리티가, 도장 퀄리티가 어, 왜 이래? 자, 도장 퀄리티가 정말로 우수합니다. 진짜 두꺼워요. 펄도 너무 이쁘고 매장 가서 직접 한번 보세요. 정말 잘 나왔습니다. 와, 또, 또 뭔가를 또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할 얘기가 없어요. 그냥 직접 한번 써보시길 바라고, 어, 매장 가시면은 뭐 써보게 해주시니까 어, 뭐 이런, 이런 모델들은 써보게 해주실 거고, 요거는 아마 못 써보실 거예요. 근데 안 써보시는 게 나아요. 그냥 이거 쓰는 게 나아요, 사실. 이거 쓰다 보면은 진짜 이거 진짜 못 써요. 진짜로 아예 쓸 생각도 안 해요, 저는 이걸. 저게 완전 덜 말라가지고 뚝뚝 물 떨어지는데도 쓰고 나갔다니까요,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 이거 그냥 매일 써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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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덥나 기스 봐요. 아, 한 가지, 이 카본을 매일 쓰시는 분을 또 못 봤어요. 잘 없어요, 이걸. 그냥 막 쓰거든요, 저는. 기스도 많고 막 그렇습니다. 아무튼 자, 궁금증이 해결이 아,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뭐 늘 그렇듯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